엘지울트라북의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천이십사 년형 LG전자 울트라 PC 십오 인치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인텔 십삼 세대 아이쓰리 코어와 팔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사무용 기본 작업은 물론 웹서핑, 화상회의까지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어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.
Artlist dot I O.
가볍고 배터리도 오래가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빠른 부팅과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이 인상적이며 저렴한 가격의 업그레이드 옵션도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일상 업무와 학습, 가벼운 작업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